N I H I L I S M, nihilism, nihilism, 허무주의, 니힐리즘, 폭력, 혁명운동, 허무, 허무주의. 에, 않다라는 것은 어떠어떠한 행동을 안 한다. 앞말이 뜻하는 행동을 부정하는 말이죠. 아니하다, 않다의 본말입니다. 에, 니힐리즘을 우리말 어원으로 분석하면요. 아니할 있음, nihilist, 아니할 이시다, nihilistic, 아니할 이셨다, nihility, 아니할 이다. 그러니까 아니하는 거니까 아니할 있음, 여기서 나온 허무주의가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다음 N I H I L, nihil, 무, 허무, 무가치한 것. 어, 이것은요, 않다, 아까 얘기 않다와 아니하다의 에, 우리말 어원에서 나온 것이죠. N I H I L, 아닐, 아니할, 이것에 우리말의 어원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N I G H, nigh, 가까이로, 접근한, 이것인데요. 가까이로, 거의, 뭐뭐의 가까이에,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어, 뭐뭐 여기는 가까운 곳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지죠. 여기의 어원은 여기, 이귀, 이것은 천사백사십칠 년 석보상절에 나오는 우리 고어지요. N I G H 읽어보면요. 여기, 여기, 이기, 니기, 니기. 여기는 가까운 곳을 일으키는, 가리키는 얘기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나온 우리말의 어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N I G G A R D, niggard, 인색한 사람, 구두쇠 이런 뜻인데요. 이것은 가리다 그러면 보이거나 통하지 못하도록 막다라는 뜻이고, 가라다, 가리다의 방언, 사투리, 경상남도 사투리입니다. 가라다가. 그러니까 N I G G A R D, 니, 내 거, 갈았다, 내 거 가렸다, 내 거는 가릴게, 내 거는 보여줘. 그러니까 인색한 사람, 구두쇠라는 아, 뜻이 된 것이죠.
N I T T N I F T Y, nifty, 재치 있는 말, 멋진, 계집아이 이, 이런 뜻인데요. 어, nifty, 재치 있는 말, 멋진 계집아이, nifty, 익살맞은, 재치 있는, 멋들어진 이런 뜻인데요. 에, 우리말의 어원은 이쁘다는, 예쁘다는, 눈에 보기에 좋고 사랑스럽다는 뜻이죠. N I F T Y, 니뻤디, 이뻤다. 그, 그런 우리말의 어원에서 나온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N I D U S, nidus, 둥지, 알 쓰는 곳, 두는 곳 이런 뜻인데요. 에, 둥지, 알 쓴, 곤충 따위에 알이 쓰는 곳 이런 뜻인데요. 어, 우리말에 놔두다, 놓아두다의 경상도 사투리고요. 놔두다, 놓아두다의 준말이죠. N I D U S, 이것을 우리말로 분석해 보면요, 놔뒀어, 놔두어 이런 뜻에서 우리말의 어원에 나온 말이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N I D E, nide, 꽁의 둥지나 둥지 속의 새끼인데요. 어, nide의 우리말의 어원으로 보면요, N I D E, 나태, 낫다 이런 우리말의 어원을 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